공연한지 백발이요
에이.
온면 한 번 두 번 천황지황 인왕시며
네.
주공백날 갱이며 영진시왕도 사방궁을 사령삼고야 산중을 장사할제
그럼요. 네. 좋지. 좋지.
백강사가수롭다 강강수야
예. 어이.
불수변하다 송원도리며
제.
시추러리 놀치는 무통이라.
좋지.
서산에 지는 해는
제.
성구라 잡아배며
아.
산에 유수 흐르
제.
중이라 막을 손가
제.
공명을 가지고 한교 강산을 유람할제
제. 제.
영산 폭포 다지내고
제.
안수로만 내려가니 이때는 도시들이라 황초난 북으로 늘어지고 소몽성이 아름답다.
좋지.
엄녀를 찾으려고 백다섯 번면 아니
으,
장건한 승사로다.
오제,
천장 걸린 폭포의시흥아 막구천이라.
아, 예,
백만 기 높은 공은 청천 주분이 금두용이라.
아,
아리도 울고 무엇을 헐끄나서 거드렁 거드리고 지내보세.
예, 예,
네, 이것은 노래 판소리 들어가기 전에 목도 풀 겸 짧게 부른다 해서 단가입니다. 백발가를 보내드렸고요. 다음은 심청가 중에서 방아타령입니다. 어때요, 심봉사가?
예,
동네 부인네들과 어울려 방아소리 매겨가며 방아를 한번 찧어보란디.
예, 예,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철그렁 잘 찢는다.
예, 예,
어유와 방아요.
오제,
이방하면 이방아 강태공의 조작이로다. 어유와 방아요.
예,
대구라 천남씨는 이 옥등으로 왕하였으니 남기한 이중월시고 어유와 방아요.
아, 예, 오제,
유소시 군목이서 이런 나무로 집 지셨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철그덩 잘 찢는다.
오제, 아,
어유와 방아요.
예,
백홍만의 비열렁가 나는 허리유자밀렀구나. 어유와 방아요.
오제,
어리 들어서 오르는 양은 고용이성을 맺는 머리 속에 장군 추문막에 돈술렁가 어유와 방아요. 길고 가는 허리를 보니 소왕 궁녀의 허리런가. 어유와 방아요. 덜컹 잘 찍는다. 어유와 방아요. 길고 가는 둘을 보니 방아 소리가 그쳤더니 둘이서 강적이 호사 국회비 너무나 옥신데 하물며 매일 같이는 고급내 없나니라. 둘이 또 태평성대 방아 달글 어여보세요. 어유와 방아요. 덜컹 잘 짖는다. 아유와 방아요. 아, 여보시오 봉사님, 우리가 방아를 이렇게 느리게만 찢는 게 아니라 좀 자주 자주 찧어봅시다. 그래 봅시다. 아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양쪽 성산을 들어가 일곱 어느 소를 베어 이 방아를 놓았는가. 어유와 방아요. 방아를 만든 모양 보니 사람을 비양든가 두 다리 딱 벌렸구나. 어유와 방아요. 한 다리 벌려놓고 한 다리 내려두고 허리랑 내리랑 어느랑은 상하고도 맨나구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그덩 잘 짖는다. 어유와 방아요. 황성천리 가는 길에 방아 찢기도 저리더구나. 어유와 방아요. 유와 방아요. 고소하구나 깨방아. 찐득찐득 찰떡방아. 어유와 방아요. 오맵다고 주방아. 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점심참이 늦었구나. 어유와 방아요. 똥똥 잘 짖는다. 어유와 방아요.
감사합니다.
예, 단가와 심청가 한 대목을 병창으로 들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세 번째 마당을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마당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서울 아리랑 페스티벌, 전국에서 가장 지자체가 큰 서울에서 이루어지는 아리랑 주제 행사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